취업의 날개를 다는 하루. 나의 완벽한 미래는 인하공전에서 시작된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완성의 하루. 나의 가능성, 나의 재능은 재능대에서 시작된다.
생명을 향한 책임을 배우는 하루. 나의 진짜 배움은 부천대에서 시작된다.
케이컬처를 통해 더 넓은 세계로 가는 하루. 나의 세계는 경인여대에서 시작된다.
힘찬 에너지로 세계에 도전하는 하루. 나의 경쟁력은 김포대 글로벌 캠퍼스에서 시작된다.
노력의 마침표를 찍는 하루. 나의 멋진 커리어는 유한대에서 시작된다.
내일을 위한 내일, 지금부터 시작해봐!